오케이, 가자. 엘리베이터.
아, 감자 봅시다.
봐요. 진료실 있어.
음, 12시.
아, 저 scav네.
엘베 계단 뚫려.
이거 가져올게.
어? 뭐지? 아, 방금전. 삐용삐용을 눌러놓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저 하나 잡은 거지? 진료실 나온 거.
어, 하나 잡았고 진료실 하나 더 사운드.
이거 뭐야? 상영실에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scav인가 보다. 깜짝 놀랐네.
이 앞에
저 별 사람이 없네.
좀 달아놓지. 저도 약간 맛있는 걸 좋아해요.
쟤 어디 오냐?
몇 개 들고 뭐야?
<laughs> 내가 다 줄게.
아니야 형 여기 오지 마. 우리 앞에 그 진료실 앞에 FL 있어. 조심해야 돼. 그 엘리베이터 하나 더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아.
어. 저게 진료실에 있던 FL이 팀원 처음 죽은.
응?
계단 컷.
어 nice. Thank you.
알려줘, 뭔지 궁금해.
내가 한번 왜요? 님 하나 더.
아니, 나 망했는데? 키박?
실례가 된다면 좋은 거에 저는 한율 2돌까지 해준 적 있습니다.
키박에 노출계 나옴.
아! 앨범.
나이스하네. 난 돈 주고 까는데 파란테만 3개 나왔는데.
파란색 미티캄 황금 뚝배기 만들 수 있겠네.
개빡치네 씨. 나 지금 두 번 다.
재물은.
재물은.
아, 엘베 저거 맛있어 보였는데.
저 밀라면 대체 통로 가야 돼.
아, 그니까.
응.
14에는 사람 없거든.
대체 통로 가가지고 롱 한번 째봐. 궁금하면은. 아니면 나랑 자리 바꿀래? 내가 대체 통로 갈게 그러면. 진료실 scav 하나 들어갔고 일사에서.
체리 형이 거기 간대. 나 그럼 댄스통으로 한번 들어가.
아, 두 분 같이 가세요. 두 분 같이 가세요. 진료실 복도 쪽에 있는 거야?
어씨, 나에게 힘을 줘.
12시, 12시 사람!
진료실 복도로 scav 하나 들어가는데 아마 그 뭐라 해야 돼. 디귿자? 거기 쪽에 있는 것 같은데요?
빨핑 사람? 지금 12시에 녹음 스튜디오 앞쪽에서 우리 쪽 열람실 복도로 올라오는 애 있음?
아, 잠깐만.
여보세요.
저 scav는 다 나왔어 어차피.
그 빨핑 사람 있어요? 너 마이크 끄고 있었네? 지금 알았어.
<clears throat> 아, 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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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쩐지 말을 안 하더라고 계속.
저도 지금 알았어요.
알았어요. 빨핑? 길 끝에?
그니까 지금 여기 근처 언저리.
진료실 안에 있나 이러면? Scav 안에 들어갔다 나왔는데?
지금 저거 발 사람인 것 같아.
계단 시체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발? 나는 발 안 찍혀. 어, 잡았다.
하나 잡았고. 녹음 스튜디오 앞에 하나 더 있었어. 내가 본 거 너 쪽이었고. 잡은 거. 녹음 스튜디오 앞에 하나 더 있었고. 레전드네, 나 씨, 마이크 보이스 때.
여기 있어. 저쪽에서는 안 보여. 엑스님 하이요.
금고 먹고 있어.
얘 전설 파티다.
내부 계단 밑으로 내려왔나 보다.
9시 지키고 있는데.
아니, 철 밟는 소리면 저거 나 없이 맞네 그러네.
일사 나 키 없어서 저거 열면 돼.
키가 없다고? 나 키 없어 나도 여기. 나도 없어.
있는 사람 아무나 <laughs> 열면 돼.
올 사람 없어. 냅둬야 돼.
알람키는 안 보이고.
박치.
수류탄 있지.
댄스집 먹으러 가자.
환자 쪽, 환자 올라오는 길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올라오는 길?
응.
올라오진 않고.
엘베가 근데 발사도 두 개밖에 없긴 했어.
응, 나도 그렇게 들었어.
다시 올라가야.
뭐야? 들었지?
실제로 보고 있는. 어?
어, 안에 있다.
에? 저건 아닌데? 저건
저거 말고 타닥하는 거 들렸는데. 난 2층은 아니?
여기 문 열린 건 안 들렸었어?
어, 안 들렸어.
연막이.
어, 있어, 있어, 있어. 아!
조심, 조심.
아, 그거 못 들었다. 9시 2층 맞구나.
방금 왼쪽 빨핑 쪽에 하나 있었고,
응. 응.
정면에 있던 애가 죽었나?
왼쪽에서 연막 날아온 건 봤는데 사람 못 봤어.
왼쪽에 숨어있나 봐? 내가 폭으로 잡았을 수도 있고.
자, 하나 잡았고 진료실 안에.
확인.
9시 2층. 9시 2층이 아니라 진료실 나온 거였네.
내가 형한테 물어본 게 저 철문 소리.
어, 있는데?
어디?
그 자리. 잡았어.
나이스. 어, 살아있었네.
쟤 뭐야? 저 새끼 테카이 존나 하는데 그냥?
우리 발 밑에 있다.
엘베 오겠다.
엘베 계단으로?
아, 발밑에가 여기야?
아, 나 으.
응, 우리 발 밑에 이거 뛰는 거.
나 복도인 줄 알았는데 여기. 아, 저 새끼 FL이겠다.
아래 둘.
둘?
확인.
근데 맞았고.
저 혼자 12시 작업 칠게요.
아, 문 닫혀있구나. 복도에 있다, 복도에.
어디? 얘들 어딨음?
우리 발 위.
그, 제 앞에 복도 있어요.
그 전자문 앞.
둘 다 1층?
삼거리 쪽. 네, 1층 삼거리.
아, 하긴.
얘네 무장 조심. 좀 쌤.
부장 센가? 그건 모르겠네.
하나는 걸렸다. 복도에서.
나 범퍼실 가는데? 있죠?
뭐 잡았는데 coba.
더 왔는데?
사람 하나 잡았어. 오이씨.
왼쪽 하나 여기 낀다.
어, 알아, 알아, 알아. 얘가 사람이야, 얘가 사람이고. 저거는 scav 아니야?
거기? 거기 1층이에요?
어.
예.
1층 펌프실 쪽.
골로 가.
아, 이거 문만 여기 열리기만 하면 저로 나가서 다 죽이는데.
아, 지금 이번 판 소리 버그 걸렸다.
아, 씨. 무슨 버그?
아니, 형이 한번 버그 걸린 것 같은데? 소리 걸린.
아, 어.
아, 둘이 같이 있어서 다행이지, 씨.
아, 전혀 안 들렸어, 진짜.
형이 귀가 되어줄게.
지금 이거 진료실 이거
노핑에 있다는 거예요?
안 열, 어, 한 번 열린다. 들린다. 닫히는 게 안 들려.
얘네 정확히 몇 명인지랑 위치 알 수 있음?
둘.
두 명 정도고 다 펌프실 라인에 있는데 지금 또 조용한 것 같은데?
최소 둘. 저 1층 기준 저 파란 핑이에요. 거기쯤에 있어요.
왕상 뛰댕기다가 또 조용해졌어.
오케이, 저 1층? 저 엘페 1층?
딱 내 밑에.
응, 발 들었.
파란 핑에서 딱
Scav야, 문 열지 마라.
용 째고 있나 봐.
아, 째봐.
한 명 점프했다.
뭐야, 어디 갔어?
둘 같아.
뭐야, 왜 이래? 트리스타가
내가 가차하면서 이거 먹고 왔지.
<clears throat> 여기 정면에서는 보이는 게 없음?
정면 안 보이고 꺾여 있는 것 같은데?
계속 돈다.
펌프실로 그냥 아예 그냥 아예 돌아버리고 싶은데. 네. 자, 연막 꺼지면 여기로 가볼게요. 지금
발 확인. 돈다. 저 이명을 왜 까?
scav 아니야?
Scav.
얘 주차장 갔는데?
이걸 주차장으로 가네.
아, 주차장 왔음. 야. 아, 뭐야? 야, 언제 나왔어? 아, 나 뒤졌다.
아니.
아, 옆문 딱 보려고 하자마자 나왔네. 아, 나 위치 안 좋았어. 얘 둘이 동시에 다니고 같이 다니고 나 쏘고 다시 들어갔어. 아, 나 그쪽 째고 있었는데 그쪽 아니야. 반대편이야? 아, 말고 오른쪽 문 나왔어, 한 명. 오른쪽 문. 철창문. 어, 거기로 둘 나왔어.
죽였어.
아, 진짜 지랄났네.
둘 다 같은 위치 있어.
아, 둘 다 잡았어?
어.
응. 테레 다 잡아.
아, 뒤질 뻔했다. 씨. 한 센가 보네.
형 총 제가 회수할게요.
아, 나 술.
응, 응.
내 위치가 안 좋았어.
아,
저 위치로 이제 슬슬 그 펌프질 나오지 않아 들어가는 거야.
아,
얘네가 들어가서 멈춘 게 아니고 그냥 내 그래서 처음에 얘네가 첫번째 나올 때 첫번째 보고 있었는데 문 들어갔어.
야, 너 저 거지? 1템? 무슨 1템?
아,
온거 같거든. 아까 그 발사운드 들어보니.
계속
그래서 얘네랑 좀 엇갈렸던 거 같아.
누가 걔네가 알고 왔나 보다.
테리 둥지인가?
뭔가 떡하니.
테리야, 너 2층 14 앞쪽에 그 916 너 거지? 둥지.
어, 그게 내 거야.
응. 오케이.
에휴.
옆에 형 가방에 있던 AR57 봤는데 먹을 거 먹었어. 어차피 그거 그거야. 기획 같은 건데 약간 모딩이 쌈마이야. 파팅만 해도 될 듯. 야, 방금 전에 어디서 먹은 거야?
감자실 그 뒤에.
실드? 아, 잔도 뜨는구나.
아니 이상 알 수 있어요.
일사에서 있어요.
오케이.
형이 잡았던 그 구석에 숨어있던 MP5인데.
엠파를
안 나올만 했는데 나오면 갔을걸?
그 뭔가 챔프가
약간 맞아 맞아. 체크 체크 체크.
그 가방이 계속 꿈틀꿈틀 거리는 거야. 그 가방 위에 그 라인이 보여. 다 건드리고 있어. 왠지 뭔가 나오죠.
방송국 재팬.
아,
여기 나무 판자에 둘 죽어있네. 내가 딱 죽었네. 불쌍해.
미안한 건
맛있어.
미안한 감정이 아니라 고마운 감정 아닐까?
리얼 개 맛있어.
예.
어우, F2 챙겨야지. 좋지.
무슨 소리세요? 무슨 소리세요?
예.
근데 왼쪽에 뭐 기는 소리가 나서
위험한
아니 같이 와서 같이 와서 우리 같이 와서 죽었어.
내가
14?
일단 맨 처음에 죽인 전설이 얘를 마지막에 잘라서 위험한 죽였어. 형 중에 한 명은 74 29, 한 명은
비피 아닌데?
비켰어?
비피 죽이고 있는 거지.
아 그래?
나 죽은 거 뒤에 74 비피 나왔어.
아 그래? 똑같은 거.
마치님 이거
네.
F2000 챙기실래요? 이거 어차피 저 못 챙기거든요?
저 한 줄 7칸밖에 없는데.
아, 그래요?
흑흑.
그러면 터치만 해볼까?
나 뒤에 실려서. 아! Damn it!
아씨, 개아깝네.
그래요? 12시 그냥 레이더 잡아서 까먹고 있던 것 같아요.
아, 가져가면 과적인데. 아, 꺼져.
레버 옆에 무료 먹을게. 그래. 5분 10초.
여기 사실 다 털었나?
아, 털렸어요?
문이 다 열려있어요.
어.
어, 사실 털었네. 12시도 열었을 듯 그러면?
얘네 거기 외상시 쪽으로 올라온 애들, 그쵸? 계단으로 올라온 애들 있긴 했음. 자, 우선 30. 마침 엘베로 가실 거예요?
아니야, 정문으로 가려고요.
오케이.
어, 미친놈아.
공간 빡세네. 오케이, GG.